자, 2025년도 10월에서 12월 하반기에 출제가 되었던 독해 1영역의 문제를 약간 변형한 거고요. 문제 빈칸 위치는 실제 시험과 동일하고요. 문장 구조도 크게 바뀌지는 않았는데 약간의 변형을 준 부분은 독해 1영역은 사실 빈칸에 알맞은 A, B, C, D 중에서의 답을 골라서 넣어야 되는 문제죠. 근데 저희는 그냥 빈칸 안에 들어갈 단어를 바로 보기로 제공을 하고 여러분들이 문맥에 맞는 또는 어휘 호응 구조에 맞는 답을 찾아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2025년도 하반기 문제를 보면서 독해 1영역의 문제 난이도가 어떤지 그리고 문제에 어떻게 접근해서 풀어야 되는지를 보도록 할 건데, 자, 여러분들 단어 뜻 찾아보시고 먼저 문제를 풀어보시고요. 문제를 풀어본 다음에 저랑 같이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자, 독해 1영역의 난이도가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2024년도까지만 하더라도 단순히 어휘 호응 구조로 풀 수 있는 문제가 사실 꽤 많았거든요. 그래서 빈칸에 앞 또는 뒤만 봐라 라는 강의 내용들이 진짜 많았어요. 그런데 점차 난이도가 올라가면서 2025년도 하반기 왔더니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그 단어 호응만으로는 답을 찾을 수가 없고요. 의미 호응 내지는 글의 문맥 호응으로 답을 찾아야 되는 문제였어요. 자, 그렇다면 안내문이고 지문이 특정한 내용을 안내하고 있기 때문에 지문의 난이도도 있고 결국 문맥 호응으로 답을 찾아야 된다는 것은 글을 읽어야지 풀 수 있다는 거예요. 아, 두야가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문제들은요, 한 가지 문제 출제 특성이 있어요, 여러분들. A, B, C, D 보기가 좀 명확하게 구별이 되는 편이에요. 답이 되는 건 명확하고요. 나머지는 답과 전혀 유의어도 아니고 관계도 없는 단어들을 붙여서 소거가 비교적 좀 쉽게 돼 있어요. 근데 소거가 되려면 문맥 호응으로 풀어야 되는 문제들은 기본적으로 글의 흐름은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근데 독해 1영역에서 점수가 더럽게 안 나오는 이유가 뭐죠? 첫 번째, 단어량이 좀 부족해서 문맥을 잡는 게 어려워요. 두 번째, 독해 1영역에 아무래도 점수를 잡기가 어렵다 보니까 2영역, 3영역 먼저 풀고 보통 남은 시간에 독해 1영역 한 번 더 훑어보는 형태로 많이 본단 말이죠. 그건 전혀 문제가 안 돼요. 상관없어요. 근데 그렇다 보니까 글을 꼼꼼히 읽을 여유도 없고 마음의 여유도 없고 시간의 여유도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공부를. 독해 1영역은요, 지문의 길이가 짧잖아요. 그리고 출제되는 기출 어휘들이 어느 정도 반복이 되는 형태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럼 생각해봐요. 단어량이 제한적이고 글의 글자 수가 어느 정도 제한적이다? 그러면 글의 구조적으로 유사한 형태를 띌 수밖에 없거든요. 특히 안내문이랑 설명문에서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안내문이랑 설명문만 좀 한번 예시를 들어서 어떻게 독해 1영역 문제에 접근해서 풀어야 되는지를 보도록 할 건데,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는 실제 시험과 동일하게 한 지문당 3분에서 보기가 4개일 때는 4분으로 시간을 우선 설정을 해두시고 그게 이미 충분히 넉넉하게 시간을 잡은 거죠. 자, 단어를 아는 거 내에서 모르는 건 어쩔 수 없고 사전 찾지 말고 실제 시험과 동일하게 풀어보고 그 다음에 단어를 살펴보고 해석하면서 의미 유추해서 빈칸에 답 한번 확인하고 그 다음에 다 했죠. 그러면 이제 글을 한번 놓고 접속사랑 부사랑 술어 중심으로 구조가 어떤지를 한 번만 더 살펴보는 거예요. 자, 구조가 보이면 아주 완벽하게 해석이 되지 않아도 특히나 문맥 호응으로 답을 찾는 문제들은 보기에 내가 단어를 어느 정도만 갖추고 있으면 답을 찾을 수가 있어요. 자, 이 문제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이 문제 풀어보셨을 거라고 저는 믿고 갑니다. 자, 为了, 为는 부사어죠. 전치사입니다. 为了는 목적 나타내고요. 为는 목적 또는 원인 두 가지 다 나타낼 수가 있어요. 여기서는 지금 비슷한 구조가 반복되고 있으니까 목적을 나타내고 있겠죠. 왜냐하면 为了가 목적밖에 못 나타내니까. 자, 이것을 위해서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본교는 将은 시점 나타내죠. 在 언제까지니까 시점. 자, 본교라는 주어는 언제 시점 나왔고 시스템이라는 단어 명사 보이니까 얘가 동사술어겠구나라는 걸 유추할 수 있죠. 자, 언제 시작하다 온라인 시스템을 그리고 빈칸 나와요. 그쵸? 빈칸 나오는데 빈칸 앞에 뭐 있어요? 자, 该는 좀 알아보셔야 되죠. 该는 대명사입니다. 가까이 있는 이것을 가리키는 대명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명사는을 나타내요. 该系统이 지금 앞에와 뒤가 바로 호응하고 있죠. 바로 일치하고 있어요. 그렇죠? 앞에 주어 그대로 받은 거예요. 온라인 시스템을 시작하는데 이 시스템은 빈칸 명사. 그러면 주어, 대명사의 수식을 받았으니까 명사니까 주어고 온라인 예약이기 때문에 이것도 명사니까 이 짧은 문장에 누가 없지? 오케이, 술어가 없네. 온라인 예약과 완벽히 단어 호응은 사실 없어요. 그러면 맥락 호응으로 봐야죠. 온라인 예약 시스템을, 온라인 예약을 해당 시스템이 뭐 한다는 거예요? 제공한다라든가 지원한다라든가 또는 가능하게 한다라든가. 의미상 봤을 때 그러면 여러분 支持는 무슨 뜻이에요? 응원의 지지에 라는 뜻도 있지만 어떤 기능을 제공한다라는 뜻도 있어요. 여러분들 단어 강의에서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支持이 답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사실 제가 지금 되게 꼼꼼하게 봐서 그렇지 이거 이렇게 꼼꼼하게 안 보고 목적 읽지도 않았어요. 그렇죠? 이거 위에서 구조적으로 봤을 때 앞에 주어를 대명사가 바로 받는 형태 너무 자주 나와요, 여러분들. 그러면 구조적으로 품사가 어느 정도 가늠이 되고 그럼 어떤 부분을 내가 정독해야 되는지가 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런 연습을 언제 해야 되는 거예요? 문제 먼저 풀고 단어 암기한 상태에서 지문을 봤을 때 해석이 되는 상태에서 정리를 하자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볼게요. 只 범위 제한하는 부사죠. 그러면 뭘 봐야 돼요? 只需 무엇하기만 하면 된다.
그러면 맥락상 무엇 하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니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잡을 수 있어요. 무엇 하기만 하면 되고 또는 무엇 할 필요 없고가 보통 나오게 돼요. 이하 내용 하기만 하고 지금 빈칸이 없으니까 난 그냥 넘어갈 거예요. 지, 요것도 중요해요. 부사로. 앞에 동작 바로 연이어서 뒤에 동작하다라는 부사예요. 그러면 결론적인 측면의 행위는 지 어디 오겠어요? 뒤에 오겠죠. 그러면 이것만 하면 바로 가능에 들어가는 게 조작 페이지에, 그쵸? 운영 페이지로 들어가는 게 가능해진대. 더 이상 내가 빈칸이 없으니까 맥락만 잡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자, 무엇을 알아채야겠어요? 전치사로서 단락구조가 되고 그 다음에 문장 구조를 암으로써 어디가 술어인지 알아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대표적으로 쓰여지는 표현들이 있겠죠. 그래서 접속사, 부사, 그리고 술어 중심으로 글을 좀 한 번 더 살펴보셔라. 요걸 한 사람들은 시험이 조금 더 쉬워져요. 맨날 하라는 것도 아니에요. 시험 전에 여러분들이 공부한 지문을 가지고 접속사, 부사, 그리고 술어 중심으로 다시 한번 짚어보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한 유사한 문장 구조들이 시험에서 반복이 되더라. 자, 뒤에 2번, 3번, 4번도 같은 형태로 풀어보도록 할게요. 까이 대명사라 그랬죠? 가까운 것, 이것을 가리키는 대명사였어요. 그렇죠? 자, 해당 시스템은 실시 뭡니까? 요거 부사죠? 실시간으로 라는 부사예요. 자, 그 다음에 흰백자 더 있어요. 그럼 뒤에는 뭐지? 명사죠. 그럼 이제 요때 고민이 돼요. 아, 이거를 이렇게 묶어서 얘가 앞에서 뒤로 명사를 꾸며주는 걸까? 아니면 지금 빈칸까지 다 포함해서 이렇게가 명사를 꾸며주는 걸까가 헷갈려요. 물론 그 부분은 문제마다 여러분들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셔야겠지만 빈칸 앞에를 바로 봐야죠. 빈칸 앞에가 부사잖아요. 그렇죠? 부사 나오고 명사가 나왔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가능하게 하다라는 뭐가 있어요? 이거 조동사죠. 자, 그러면 요게 가능하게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조동사 앞에 동사가 또 올 일은 잘 없잖아요. 조동사 뒤에 동사가 오는 거지. 그럼 이렇게 묶어보자. 예약이 가능한 체육관이 실시간으로, 아, 이 문장에 뭐 없죠? 술어 없죠. 그러면 의미상으로 시스템이 실시간으로 가능하게 하는 것은 화면에 띄우는 동작이겠죠. 그러면 단어를 알아야 물론 의미상 맞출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보도록 할게요. 모점, 모점에 나열이 된 것들은 유사한 항목을 뜻은 다르지만 유사한 내용을 나열해서 구체적인 예시를 들고 있다는 거고, 빈칸이 있으면 모점 앞에 있는 단어들의 성격을 봐야겠지만 지금 빈칸이 없으니까 넘어가고 뭐 보라고요? 지 바로.
앞에 이어서 뒤에가 바로 가능하게 하다. 그래서 뒤에가 주요 내용인 거죠. 마지막 행위. 완청 위에 그러니까 예약을 끝낼 수 있게 한다라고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예약에 성공한 사람들, 학교 교내 카드, 刷卡 카드를 긁다, 카드를 인식하다, 入场 입장하다. 자, 여기서 그럼 뭘 알아야 되지? 동사가 있고 동사가 있네. 뭐뭐 한 사람이네. 그럼 요 자리가 부사인가? 근데 주어가 있고 명사 나오고 동사가 또 나와. 자, 이런 경우 뭐 있어요, 여러분들? 부사가 명사 앞에 갈 수 있나? 주어가 이미 있는데 주어가 또 나오나? 주어가 또 나올 수 있죠? 언제 나올 수 있어요? 주어 동사 자체를 다 목적으로 받는 동사라면 가능하죠. 그게 한 가지 경우인 거고, 두 번째 경우는 연동문인 거죠. 동사 1, 목적어, 동사 2, 동사 3 이렇게 갈 수도 있죠. 만약에 각각의 동사가 연동문에서 목적어가 필요하면 그 동사 뒤에 목적어가 가는 거예요. 그럼 생각해 볼 건데 사실 이 표현은 凭이라는 단어의 특징을 알고 있으면 풀 수 있어요. 단어 강의 들었으면 이거 바로 풀 수 있죠. 왜냐하면 凭은 무슨 뜻이었어요? 복습할까요, 우리? 자, 사람이 단단한 토대를 발로 지탱하고 기대고 의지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기대다, 의지하다라는 뜻에서 근거로 하다라는 뜻이 왔어요. 무엇을 근거로 하다. 해석은 근거로 하다라고 잘 안 된다라고 했었죠. 자, 입장하거나 참여할 때 근거가 되는 물품을 가지고 참여함을 나타내는 게 凭이었어요. 그래서 근거로 하다라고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을 가지고 입장하다, 무엇으로 참여하다. 예를 들어서 뭐 콘서트에 들어갈래요. 그러면 티켓을 가지고 들어가는 거죠. 그때 티켓을 가지고 입장하다가 凭 티켓 入场이 되는 거죠. 여기서는요, 교내 카드를 가지고 카드를 긁어 입장하다는 거죠. 그래서 凭 뒤에 명사 나오고 입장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凭이라는 단어가 빈칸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였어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또 읽을 필요가 없고 如果 만약에 어떠한 과정 가운데인 거죠. 그럼 이러한 과정 중에 그 다음에 或가 있어요. 或는 또는 이란 뜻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동일한 성격의 두 대상이 나열되고 동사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有 가지고 있고 有 갖고 있고 이 과정 중에 설비 고장이 있거나 또는 이러한 것이 있으면 뭐 하래요? 请 뒤에가 실질적인 동사인 거죠. 얘를 봐야 되는 거죠. 연락해라. 센터 선생님한테. 그러면 센터 선생님한테 언제 연락 취하지? 그 설비 고장이 있거나 문제나 궁금증이나 의문이 있을 때. 그래서 疑问이 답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 이렇게 문제가 구성이 됐었어요. 그래서 안내문 같은 경우 특히나 문맥 호응으로만 답을 찾아야 되는 문제들은 사실 해석이 어렵긴 하지만 구조를 보는 구조를 볼 줄 아는 힘이 있으면 훨씬 문제풀이가 쉬워진다. 그건 연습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러한 문제풀이들이 이제 저희가 수업에서 다시 구성이 됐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저희 요번에 이제 시험 전 막판 스퍼트 강좌가 2025년도 하반기에 한 번 더 리뉴얼이 됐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2025년도 기출 문제를 조금 더 다양하게 풀 수 있고 시험 전에 여러분들이 간략하게 한 번 더 복습하고 문제풀이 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저희가 이제 시험에서 보관한 문제들은 영단기 저희 시험 전 막판 스퍼트 독해 파트라든가 듣기 파트, 쓰기 파트 다 리뉴얼이 됐어요. 2025년도 문제들로. 거기에서 우리 다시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시험에서 꼭 원하는 목표의 성적 이뤄내시길 바랄게요.